네, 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이 책, 지금 화면에만 이렇게 비치니까 잘, 그, 어디, 어디쯤에서 지금 있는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얘기하면, 요 책으로 얘기하면 오늘 22쪽을 갔다가 들어가는 차례입니다. 그래서 3회 법칙을 지나서, 세븐 코아를 지나서, 드디어 이제 11 코아로 들어가는 고그 단계, 요, 요거 이제, 드디어 이제 세세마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22 어, 쪽으로 보면 22쪽입니다. 22페이지에 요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항상 뭐를 하면서 이렇게 전체를 처음서부터 이렇게 한번 쭉 아, 초고속 성장을 하고 Q가 Q의 의미를 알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와야지 아, 뒤에 어떻게 전개가 되고 나는 지금 어, 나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위치를 갖다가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로케이션 파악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한다 그러면은 입체적 로케이션 파악인데 주제를 알고 자기 그 자기의 위치감각 그 평형감각 감각 어디를 갔다가 우리가 조난을 당하지 않고 이렇게 하려 그러면은 위치감각과 평형감각이 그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잡는 과정입니다. 그거 없이 하다 보니까 는 그냥 막 그냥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5년 10년을 했는데도 지금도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네트워크는 한다 그러는데 이게 뭐죠 쪽팔려서 얘기를 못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이런 그 구천을 헤맸네 뭐 어둠 속에서 뭐 터널 속에서 뭐 이런 얘기들 안개 속에서 아뭐 5년을 했는데도 아직도 뿌예요. 뭐 이러신 분들이 무지 많거든요. 그게 바로 위치 감각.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현재 어디 위치에 있는지 그걸 갖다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을 만든 이유는 그렇습니다. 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이런 책을 만듭니까? 그러니까 다 온라인이나 이런 쪽에서 뭐저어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고도 다할 수가 있는 건데 책이란 것은 이 책뿐만 아니라 제가 만든 그큰 책도 전체적인 그 자기가 지금 어느 지점 그, 영어로, 마케팅에서 얘기하는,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그거는 포지셔닝. 자기가 포지셔닝을 갖다가 지금, 어, 디 부분에 내가 지금 좌표에 놓여 있는지를 알아야지, 그 다음에 좌표를 따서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그거 다음이 이제, 그게 정확히 어느 정도 좌표져야지 그때서부터 목표를 만들고, 기간을 설정을 해서, 그러고, 성공의 길로 가는 건데, 지 기초작업도 안돼 있는 분들이 나와서 그냥, 막 회원만 딥다 많이 가입시키고 한 주로 이쪽에서 뭐 잡아준다니까 뭐 이쪽만 하면 되는데 뭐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자기 그것도 없는 상태에서 주관도 없고 자기의 위치감각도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구천을 헤매고 안개 속에서, 뿌연 안개 속에서 지금 몇 년을 했는데도 몇 개월을 했는데도 아직도 이게 뭔지 네트워크를 내가 워낙에 경험이 없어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늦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잡아가면 돼요. 애터미 석세스 시스템 가이드북 리뉴얼 안내. 2020년 초판 통권 5,000권, 분권 2,000세트 완판. 준미팅 시대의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석세스 시스템 가이드 2세 출간. 64년간 공개된 적이 없는 네트워크 시스템의 비밀이 완전 오픈된다. 상세 가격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제가 왜 12년간이라고 이책에다 이렇게 썼냐면은, 제가 창업한 지는 2009년도부터니까 지금 13년, 이렇게 돼 가지 않습니까? 근데, 시제 네트워크로 한건게 14년 차, 14년째로 들어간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네트워크로, 그, 그, 에스, t 저, 썬 바이오텍, 썬 바이오 비즈를 가서 썬 바이오텍, 고그 기간이 2009년, 2010년이었고요. 제가 2010년 5월 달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관계를 누구도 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2011년도 돼서 1월 달서부터 해서 네트워크로 변환을 한 겁니다. 그때로 보면 지금 12년. 만 12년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12년간이라고 이제 이렇게 횟수로 쳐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를 갖다 한번 리뷰를 해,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22쪽은 그, 그럼 여태까지 세세마가 시작하는 4월 16일, 올해 4월 16일 이전에까지는 어땠느냐. 아, 속에서 이제 저 Q라고 하는, 여기 표에 있는 Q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스타트업, 세 번째 나오는 세븐코어빌드 이게 빌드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얘기할 그1 1코어 이거 없이, 이거 없이 그냥, 어, 쉽게 그냥 비유로 한다면은 아, 일개 그냥 나무예요. 그냥 뭐 이렇게 짜리몽땅한 나무가 되든 뭐잡목이 되든 아니면 그냥 뭐 그래도 좀 이렇게 제목으로 쓸만한 뭐가 이렇게 되든 그냥 제재를 하지 않은, 제재소에서 제재를 하지 않은 그냥 투박한 나무들로 다들 들어옵니다. 누구나. 난 네트워크 한 번도 경험한 적 없어. 난 그거 다단계라고 무조건 깜깜 받아. 뭐 그러고, 아유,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뭐 등등등. 나를 어떻게 보고 얘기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해서. 그러신 분들이 어렴풋이 비전을 보고 이제 들어와서 알아보는 단계, 또 내지는 조금 해보려고 하는 그 단계에 있는 그런 분들이 그냥 뭐 맞이 못해서 뭐 저기 초대 응했든 뭐 해서 조금 아니면 또 좋은 제품을 해먹임이나 이런 걸 드시고 안 좋았던 몸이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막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그 결국엔 다 나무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그냥, 그냥 그냥 뿌리채 있는 거에서 그냥 이렇게 뽑혀 나온 그런 나무인 상태로 들어와가지고 큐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러니까 자격이라고 그랬죠? 30만 비비를 갖다가 의미를 알고 써보니까 진짜 좋네. 믿고 쓰네 애텀이. 요게 됐을 때가 어떤 관계냐면은 그냥, 그냥 자연 상태의 나무에서 제재소에서 그래도 강목으로 이렇게 최소한 나 혼자 살 만한 그냥 온막 같은 집이라도 질 만한 기둥에 기둥이 4 개가 돼야지 최소한 4 개가 돼야지 나는 거기 들어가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네 개의 기둥이 돼야지 세 개의 기둥 가지고 뭐 집을 갖다가 이렇게 뭐얼히서이게뭐 뭐 그렇게 에, 뚜껑을 덮는다 고 그래서 그게 그 바람 한번 제대로 불고 뭐비한번 오면 그냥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냥 나무 상태로 들어온 거예요. 그나마 그한 기둥도 되지 않는 그런 건데 네 기둥을. 나는 거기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나는 빼고 나머지 네 기둥을 갖다가 만드는 과정. 그그 어, 그 과정이 지금 이제 요 어, 진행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일단 나부터 큐가 돼야 돼요. 그럼 내가 기둥이 됐어. 하나의 기둥은 됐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나로부터 나오신 분들 그 분들 중에 두분두 분, 두 분. 그러니까 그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던 그분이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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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벌리든 해가지고, 네 명, 두 명, 두 명, 좌우로 두 명, 두명 해서 네 개의 기둥을, 나무로 들어온 사람들을 갖다가, 강목, 이렇게 그래도 최소한 이렇게 딱 세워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그 길이도 맞고, 비슷하게 맞는 그런 나무 있잖아요. 좀 이렇게 얇고 굵은 건 있지만은, 그 과정이 있어야지 무슨 땅을 갖다가 뭐 손, 손으로 파든, 뭐, 삽으로 파든 해서, 일단 무슨 이렇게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세우려는데 기초가 흔들리네요. 기초가 없으면 안 되니까는 나부터 큐를 맞추, 큐를 갖다가 제대로 하는 게 그게 기초 작업이에요. 그 그러니까 기초가 건, 건장해야지 건건해야지 거기다가 이제 하나의 기둥을 하나씩 이렇게 꽂는 과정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 그렇게 됐다 그러면은 그게 네 개의 기둥이 박히는 그 과정, 나 포함하면 다섯 개의 기둥이 박히는 과정에서 거기서 소비자도 나오고 거기서 뭐도 나오고 해서 소위에서 세븐코아라고 하는 빌드업 단계에 들어가 아, 이제는 나무를 꽂고, 이제는 지붕을 얹힐 준비를 갖다가 이제 해, 해가는 그림이 그려지는 그 단계거든요. 근데, 어, 여태까지 12년 동안은 그혜성처럼 그런 분들이 나타나갖고 그냥 막 직급 도전을 해가지고 그냥 벌목 상태에서 그냥 나무 상태로 들어온 사람들을 갖다가 한두 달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그 단택이라는 거. 그 다음 왕따라는 그거를 통해서 아닐, 자기네들하고 뜻을 같이 안할 사람들은 그냥, 뭐, 그냥 왕따를 시키든 이렇게 해서 카드 긁어 갈 사람들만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직급 도전입니다. 그게 지금 12년의 역사를 갖고 있어요. 아주 켜켜이 그 담이 어마어마한 아주 그냥 굵은 걸로 아주 옹벽을 쳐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금 빠져나오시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어, 그래도 센터에 소속되지 않으면, 우리는 센터에 소속되지 않으면, 뭐, 어떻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데, 지금, 어, 제그큰 책, 새 책, 새로 만든 그 책에서도, 그, 프로로그 네 번째에 제가 써놓은 그 얘기가 뭐냐면은, 신의 한수, 어, 오미크론, 뭐, 이거, 저기, 코로나, 그, 그 사태는, 그렇게 나와서 그게 2년이 넘도록 이렇게 갈줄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2년 근반 정도로 갖다 이렇게 지내오면서, 완전히 지금 그 센터 위주로 돼서 그렇게 해서 그 옹벽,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건데, 근데 지금 그어 신의 한수가 된 거는 코로나 때문에 그것이 오프라인 미팅이 거의 유명무실하고 없어지다 보니까는 줌으로도 얼마든지 했다는 게 입증이 된 거죠. 그건 아주 신의 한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었다 그러면 당신들은 알아서 그렇게 가든가 말든가, 난 관계없어 나는 이렇게만 할 거야. 나혼자라도 이렇게 할 거야. 그런 마음을 먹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또 그런 사람들이 20대 80입니다. 직급 도전 광분해서 그냥 뭐 3, 2년 만에 뭐 국장을 갔네 그래서그 그때가 갖고 지금 10년째 국장하시는 분들이 무지 많습니다. 그냥 뭐 아무 의미도 없어요. 까 보면 그분들 오토 쌤, 오토 판매사도 안돼 있어. 허덕허덕 맞춰요. 허덕허덕 맞춰갖고 질러서 맞추고 재고 또 처분하고 앉아 있고 그러니까 그, 그래서 200 200 몸에 10만 업계 받은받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안개 속에서 어둠 속에서 뭐 터널 터널 속에서 구천을 헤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즉뭐 그냥 말은 안 해서 그렇지 다들 그러신 거거든요. 그거는 직급 도전이라는 우산이 아직도 그그 그 그늘이 너무나도 지금 우리 에터미르가 다딱 이렇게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 거기에 광명의 빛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대로 할수 있는 거. 오랜 오랜 경험 동안 제가 다 경험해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렇게 에, 여러분들이 q 를 나부터 q 를 내고 그다음에 이렇게 또 건각을 네네네 네, 네 개의 기둥을 갖다가 제대로 만들어 놓고 기초 다들 그 사람들이 기초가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세개네 개의 기둥을 박아놨는데 하나가 기초가 부실해가지고 그냥 쓰러져 버리면은 그냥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비유예요. 그러니까 국장까지 갔어, 뭐 팀장을 갔네, 뭐 어쩌네, 저쩌네 몇년 전에 갔네 그런데도 맨날 부러져 나가. 여기 또 여기 이쪽이 하면 또 이쪽이 흔들리고서 이쪽도 깨지고 그래서 그러고도 어떻게 보수 수선이 안 됩니다. 왜냐면 기초를 잘못 잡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글도 모르는 사람이 저기. 뭐, 소설을 쓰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영어, 알파벳을 모르는 사람이 영어를 읽으래. 영어로 말로 하래. 그게 말이 된 얘기예요? 못, 못하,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촌을 헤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뿌연 안개 속에서 언제까지도, 어, 지금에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책을 보시든, 그 큰, 어, 새 책으로 만든 그거를 보시든, 그래서, 아, 이게 이런 거였는데, 여태껏 많이 농락당했구나. 그거를 자각하는 거예요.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리뷰라는 12년간에 그거를 리뷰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이거는 빅 비즈니스입니다. 사업입니다. 사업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를 하시고, 이 사업에 대한 나름대로의 비전과 철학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갖고 있어야지, 그거를 말로 표현을 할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초대입니다. 근데 본인도 몰라. 그냥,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그냥 사람만 초대하는데 초대를 했는데 초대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상교에 있다면 다 잡아먹어요. 그 사람들을. 어, 카드 안될 사람들은 에이, 에이, 이렇게 하고 카드 될 사람만 잡아가지고 그냥 또 가고 있어요. 그 중간에 낀 사람 얘기도 안 하고 밑을 잡고 흔들고 가고 있어요. 그게 어떻게 12년 동안 여기저기 전국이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게, 그게 또 시스템이래. 말던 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헤어난다. 그거, 그게 결단입니다. 에이코아에서 두 번째 나오는 에이스텝에서 두 번째 나오는 꿈. 꿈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여태껏 달라붙어 있는 겁니다. 그 전을 헤매든, 뭐 어쨌든 간에 어둠 속에서 헤매든, 뭐 부연한 게 속에서 그러든 간에 그래도 꿈이 있기 때문에 그 꿈은 각자마다 다 틀립니다. 근데 결단은... 결단은 또 각자마다 틀리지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고 이런 거를 갖다가 하면서 제 강의를 들어가면서 아, 난 지금부터 늦지 않았으니까, 어, 난 비전 분명히 봤으니까 어떻게든지 할 거야. 늦은 것 같지만 그게 제일 빠른 길입니다. 제일 빠른 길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Q가 되고, 그 다음에 나로부터 좌우, 그 다음에 거기서 또부터 좌우까지 만드는 빌드업 단계까지가 오면은 그, 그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다음서부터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요거까지가, 아이, 그거 뭐, 철수형이 이렇게 한다면, 거기서 또 철수형이, 아이, 그거 뭐 쉽겠네? 한번 해보세요. 그거 쉬운 거. 그리고, 그, 나로부터 철수형이, 그 사람으로부터 철수형이 이렇게 해서, 빌드업까지, 빌드업, 세븐코어까지그 구조가 이렇게 형성이 됐다. 제대로 그래도 큐를 하시고, 자기, 자기 스스로, 자기 부담으로, 그렇게 제대로 한 사람들이 그렇게만 됐다 그러면은 그때 세미세이즈 그 마케팅, 세일 세일즈 세미세이즈가 보이나 안 보이나. 제대로만 그렇게 했다면 그게 3개월이 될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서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12개월이 될 수도 있어요. 어, 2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꾸준히 그렇게 해서 그거를 갖다가 그렇게만 돼서 세븐코아가 정확하게 구조가 잡혔다. 그러면 그 다음서부터는 굳이 제가 제책을안 보고 뭐 하더라도 아, 이제는 알겠어 그러고 가게 됩니다. 그갈때 기술적인 부분. 그 전례, 전술적인 전 부분은 뭐냐면은 목표는 1티핀, 2티핀, 3티, 4티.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네번 다섯 번, 세 번, 네 번, 뭐 이런 식으로 해 갖고 평균적으로 네 번에 왔다 그러면 그 네번 맞는다. 육만 원. 지금 육만 원도 채안 나오지만, 은 나는 그, 그거를 갖다가 세 번, 네번 내가 갖고 평균적으로 네 번은 맞는다. 그러던데 세미세일즈가안 보이면은 전, 저한테 항의를 하세요. 제가 다 변상해 드릴게요. 뭐, 뭘, 변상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안 보인다면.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은 그거고, 그거보다 더 전략적인 부분은 나부터 큐가 되고, 그 다음 나로부터 철수 영리를 큐가 되게끔 하고, 또 그, 사람으로부터 나온 그두 사람을 갖다가 큐가 되게끔 한다는 그거 그큐의 의미를 알려주고 그렇게 하게끔 어, 그 사람을 갖다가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죠. 그게 된 다음에 세미세일즈가 안 보인다 그러면 그분은 참뭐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랑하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몇 년을 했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남아 있는 그분들 중에서. 이제는 조직 관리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제 시스템을 이해하고 시스템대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회사에 있는데 시스템에, 그걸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요고도 시스템, 큰 시스템이죠. 초대만 해서 여태껏 성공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초대를 했는데 그 사람을 붙잡고 카드 긁게 해서 그렇게, 그렇게 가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그게 초, 초기니까 가능했던 거지만 지금은 꿈도못꾸거든요 되지도 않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다 거기까지 이해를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얘기하는 그 부분으로 어느 정도 기초 과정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밑에 있는 표가 전 단계에서는 120만 pb, 120만 pb, 그래서 4 t 핀 그러니까 네 번을 맞는 것, 포타임, 네 번을 맞는 거로 해서 4 t 핀만 됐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제대로 와가지고 3 t 핀4 t 핀 정도만 됐다. 저도 말고 사피친 정도만 됐다 그러면 이미 셈코에 들어온 거거든요. 그렇게 해야 되면 또 구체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게만 됐다 그러면, 아, 이제부터는 보인다. 내 스스로도 보인다. 거기다가 책까지 읽어서, 아, 원칙과 그래서 이게 복제를 시키는 그거였구나. 아 이게 처음에는 그렇겠지만, 이렇게만 된다 그러면 굳이 내가, 뭐, 이 사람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거 없이도, 어 그분들도 다 원칙 지키고, 더재페이하고다 그렇게 하면은 나도 부담, 될 것도 없고, 그 사람도 자기 비전, 자기 사업을 하는 건데 무슨 내가 뭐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맨날 체크하고, 맨날 요즘 뭐해, 뭐 PB가 뭐 왜이 모양이야, 뭐 이런 소리, 그걸 왜 합니까? 어그 자영 사업인데 그 사람이 뭐 이거 한다고? 그 사람들이 무슨 뭐 용돈, 뭐 저기 뭐 비용을 좀 해줬거나 무슨 뭐 보수를 좀 줬습니까? 아무것도 주는 거 없으면서 뭐 한다고 그런 간섭을 하고 그런 지시를 하고 통제를 하려고 그래요? 이건 자영사업이에요. 그니까 그런 말을 쓰는 분들은 이 네트워크 사업, 이 사업 자체를 갖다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에요. 그 그러니까 이해 못 하신 분들이 완장쳤다고 뭐 팀장이라고 뭐 세일마스터라고 뭐 한다고 또 육자배기는 많이 틀어요 그냥 막 이러고 저러고 그냥 뭐 대단한 소리들도 막 이게 시스템이야 뭐. 시스템, 시스템이 시스템 뭐야 그럼 시스템 뭔지도 몰라요 아, 그러신 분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도 개념이 안 잡혀 있고 철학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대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야 뭐 이러고 이런 사람들이 그걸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받아들이거나 따라간다 그러면 여러분 똑같은 사람들 되는 겁니다 여태껏 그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하면 안되고 제가 아주 어, 이번에 어, 아주 굉장히 그 기분 좋은 얘기를 갖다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이걸 찬찬히 보시고 찬찬히 보시고 아 이걸 사업을 이해를 하시는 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유튜브를 보고 책을 보고 뭐 우연한 기회 다들 우, 우연한 기회 또 여긴 또 기독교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뭐 기도를 드리다가 어 아니면 아침에 뭐그 요즘 기도 뭐 이것도 교회를못 가니까 뭐그 그 그런 데서 하나 봐요. 그러니까는 온라인으로 이렇게 보다가 제 화면이 떴대. 그래서 그렇게 봐 가지고 3개월째 책을 갖다 읽으면서 아 2개월, 1개월 해 갖고 요번에 책 나오자마자 읽어 가지고 하루 만에 거의 다 읽고 뭐반 이상을 읽고 아 인제는 전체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러십니다. 하도 헤맸었으니까. 몇년 보통 평균 4오년 하신 분들이야. 3, 보통 3년은 기본이고, 3년, 4년, 5년은 다 하신 분들이, 아, 알았습니다. 지금서부터 자기는 그냥 완전 백의종군, 그냥 하얀 옷 입고, 그냥 시작합니다. 그런신 분들이 뜬금없이 연락이 오고, 뜬금없이 감사합니다. 그런 전화들이 와요. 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이걸 하는 보람을 많이 느끼거든요. 자, 그러니까는, 어, 여러분들이 가장 기초, 그, 세종대왕님께서 말씀하신 그거 있지 않습니까? 기초가 단단해야지. 바람에 안이 밀세, 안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인수를 해야지만이 지금까지 온 그거. 그러니까 여태까지 12년 동안 엉망진창으로 막 해서 지금도 그 엉망진창이에요. 어디에서 손을 봐야 될지 모르겠어. 네덜란드가 땅이 다그 해수부도도 낮은 데라서 이렇게 싸놨지 데서 이렇게 뚝을 쌓아놨지 않습니까? 거기에 조금만돼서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전체가 그냥 다 터지는 거니까. 저희를 시발점으로 해서 시스템으로 제대로 가는 사람들을 시발점으로 해서 지금 여기저기 성공하시는 분들이 이제 데군데다 네 있거든요 제대로 아 이제 알았습니다 하는 데가 꽤나 많이 늘었어요 그분들이 이제 올 연말 내년쯤 되면은 그분들이 나 국장 됐어요 오토 뭐가 됐습니다 오토팀장 됐습니다 나 500억을 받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출연하게 될 겁니다 그때 그때 가서 시스템의 위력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어, 확인하는 그거가 되는데, 그때 가서 하면 좀 늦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제대로만 알고 하면은 지금 시작하는 게 제일 빠르다는 거를, 그, 아시고, 어, 어 요, 이제 드디어 세세만 들어가는 걸 갖다가 좀, 어, 경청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그대로 해보겠다. 그러려면은 여태껏, 여태껏 강의한 걸 갖다가 리뷰를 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지금 어느 포지션에 있느냐. 내가 지금 나부터도 큐를 갖다가 제대로 했느냐. 그죠? 그리고 오래 진행하신 분들은 이제 그, 그거하고는 좀 관계가 없겠지만은 최소한 나로부터 새로 나오시는 분들한테만큼은 그거를 철저히 지키게끔 해서 제대로 큐를, 큐들을 양산시킬 수 있는 그런, 그런 체제로 그게 기초작업이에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과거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봐야지. 그래서 역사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보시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이마의육관 깔딱 고개를 그래야지만 이해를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